여러분께서는 사회복지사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또 광주 전남 지역민들은 사회복지사를 어떻게 바라볼까요?
시민의 목소리 오늘은 사회복지사입니다.
할 수 없는 일을 남들이 남들보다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 사회복지사란 직업이 대체적으로 봉사라게 생각하기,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도 그, 그쪽에서는 더 편하게 생각하지 않을까. 돈보다는 사회봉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, 다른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기 위해 더 노력하지 않을까, 돈보다는 그렇게 생각해요.
사회복지사 힘든 직업인데 남들한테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나 어, 조금 아프신 분들한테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었는데 실수할까 봐 그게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.
일단 제 주위에 사회복지사 분들이 몇 분 계시는데요. 그분들의 하루 일과를 들어봤을 때 진짜 힘들다라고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. 오전에 출근해서 그 일단 기초 대- 수급 대상자들한테 전화를 하고, 오후에는 도시락 반찬을 배달을 하고, 저녁에 또 그렇게 여섯 시 이후에 들어와서 마- 마감 보고서를 쓰고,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복지사들에 대한 복지 정책이 되게 허술하다고 생각을 생각이 들었었는데요. 제일 일 차적으로는 사회복지사들의 인원 충원이 제일 우선시 돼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그런 사회복지사들에 대한 심리적인 상담이 되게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상담, 상담사들도 채용을 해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에 대한 만족감, 자존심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사회복지사가 어, 보수도 조금 적을 것 같고 어, 노인 공경분들 그런 것 좀 제가 좀 힘들 것 같아요.
네, 사회복지사 하는 거가 되게 힘든 직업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대단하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사회복지라 한다는 점에서 자기보다 어느 부분에 대해서 좀 더 힘든 사람들 도와주는 건데, 그러면 되게 정신적으로도 힘들고 또 몸으로도 힘들 것 같은데 그런 걸 직업으로 삼으시는 걸 보면은 되게 대단하신 분들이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요.